반갑다모. 안녕하세요. 오늘 3일차 일정 버스에서 인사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T1 대 AL 그리고 젠지 대 G2전 보러 경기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경기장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사우디 풍경. 네, 지금 여기 경기장 가는 길이에요. 진짜 카메라에 다 못 담는다. 그리고 사우디는 여러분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낮 시간에 다 차 타고 다녀요, 사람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응원, 네, 현장 직관 가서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저희 이분들
아, 이따가 아마 저녁에 뵐 것 같은데 그때 봬요, 여러분. 네, 수고하세요. 와, 이거 톰 닮았다. 이분 톰 닮지 않았어?
살짝.
저희가 이제 경기 응원을 하는데 촬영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T1을 응원하지만 AL 응원석에 앉아서 응원을 했단 말이에요.
네, 미디어 자리가 어쩔 수 없이 AL 팀분, 그 팬분들이 운타라를 알아본 거예요.
저를 알아봤어.
그러니까 T1의 운타라인 걸 아니까 사람들이 막 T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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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1 막 이래가지고.
예, 예. T1, T1.
네, 네이버 치지직과 함께하는 EWC 현장 1일 리포터 다주.
운타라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분들이면 둘 중 누가 더 인터뷰 잘하나요? 이런 거 하면 어떡해요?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해도 되죠.
해도 되지.
누가 더 인터뷰 좀 깔끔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내가 이긴 것 같아.
아, 오늘 제가 이겼죠, 누나. 진짜 답답하네 이거.
어?
아니, 제가 이겼죠.
이게 무슨 근저감이.
아니, 제가 오늘은 제가
누가 더 웃겼냐? 인터뷰를 잘한 거 말고 웃긴 건 너지.
그래요? 지금까지 인터뷰어 운타라.
따주.
안녕, 내일 봐요. 오케이. 전멸 점화 가야지. 아, 지금 사우디 와가지고 솔랭 하려다가 이게 제가 사우디 계정이 없어가지고 한국 서버 아이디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로그인이 돼서 손을 좀 풀려고 했는데 금제가 친구창에 있길래 손 풀 겸 1대1 한번 하자 했습니다. T1 리신으로 이겨봐라. 아, 잠깐만, 나 결의 찍었는데? 불안감. 핑. 잠깐만, 핑이? 핑, 아, 좀 튀긴 하네, 이거. 아, 핑 좀 튄다.
아니 이거 연습 모드로 안 판 거 감 없네. 아, 아니 결이 뭐야 이거.
나는 결의 찍어도 오케이, 한번 피해주고. 여기 일부러 맞아줘. 이게 3초 delay가 있는데? 3초 delay 있고. 잠깐만요. 내
<laughs> 이거 뭐야? 3초 delay라고? 그럼 나도 약간 감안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아, 왜 그래요? 아, 아니.
지금 싸워야 돼 이거.
어?
내 생각에 지금 안 싸우면 저 핑이 튀어.
아, 형 너무, 너무 밖에 많은데? 위요?
잠깐만, 비상.
이건 아래에서 사는 척 위죠?
위. 오케이.
아, 위로 날렸어야 돼.
잠깐만, 선이래. 어? 오케이. 피해주고. 나 뭐야? 오케이, 맞춰주고 피해주고. 어? 내가 지금 딜교 이겼죠? 실수 안 먹어, 안 먹어. 자, 여기서 플래시로 기습 공격 보여줄게.
예?
이거 맞아. 이거예요. 네, 이거예요.
이제야 생일 축하한다. 생일빵은 모모한테 맞는 거니.
아, 저 생일빵 맞아야죠.
Good game. Bye. I am food eat eat time.
나는 음식이다.
Food eat time.
식사 시간이다.
무슨 컨셉이지, 이거는?
Bye. I come back Korea.
잘 가라. 나는 돌아간다. 한국에.
I see you.
나는 봤다 너를.
Okay? Bye bye.
여기는 지금 밤이 아닐 텐데.
어떻게 됐어?
이겼죠 제가. 오케이, nice.
뭐야, 누구랑 싸운 거야? 1대1로?
네, 스매시랑 1대1에서 제가 리신으로 이겼습니다. 오케이, 만족. 일단은 사우디 와서 ping이 조금 튀긴 했지만, 아, 근데 재밌네요. 이게 약간 사우디에서 한국 서버를 하는 게 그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약간 이 먼 나라에서 LOL을 하는 기분? 한국 서버. 금재야. 아, 근데 티모 1대1 했어야 되는데. 아, 리신으로 잘못 골랐네. 이거 티모로 이겼어야 좋았는데. 아, 까비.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배고프네요. 금재랑 1대1 했는데, 아, 이게 너무 재밌네요. 약간 멀리서 영어로 대화하니까 좀 약간 기분이 좀 이상하달까? 그래서 아, ping 좀만 더 좋았으면은 진짜 한국 서버 솔랭까지 생각했는데, 아, 제 생각에 ping 한 10 정도도 커버 되거든요? 지금 저거 체감상 60이에요. 이 돌아다니는데 2, 3초 뒤에 반응돼가지고, 그래서 ping 한 10 정도만 됐어도 한국 서버 솔랭 좀 했을 것 같은데 9층 찍어야 돼서 좀 아쉽네요, 그거는. 그래서 저는 일단 밥 먹어야 돼서 오늘 일정이 끝나가지고 밥 먹고 이제 다음 일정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요, What is this? Menu?
Wild mushroom
리조트. 자, wild mushroom risotto. 야생의 버섯 리조또고요. 그리고 truffle dust, 트러플 소스까지 있는 겁니다. 오, thank you.
Enjoy.
Yeah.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일부러 젖었어. 방송 중인 거 알아? 방송해가지고 방송각을 이렇게 받네. 아, 근데 리조또 많이 못 먹겠다. 붐 붐 붐. 오늘 이제 사우디 현장에서 슈퍼팬 20분 초청했다고 해가지고 선수들은 아니지만 제가 잠깐 팬미팅 자리에 좀 왔습니다. 긴장되네요 이거. 후, 이렇게 긴장되는 일이 많아 여기 오고 나서. Oh my god. 저희가 좀 늦었거든요. 택시가 좀 안 잡혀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앉을까요? 네. 와, 이게 호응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 진짜. 그리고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아니 여기서 호텔 자는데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근데 공감을 너무 잘해주시네요. <laughs> 아니, 안 건조한데 공감해주시는 거예요? 진짜예요? 진짜로? 아, 예, 아까 운타라 엄청 크게 외치셨는데. 아, 그래요? 공정하게 선착순으로 하겠습니다.
두려움 속에 사느니 맞서 싸우는 걸 택하리라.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강영. 세주아니?
세주아니 아닌데?
아,
다 아니잖아요.
남편인데?
근데 저도 모르겠는데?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약간 저도 헷갈려서.
잠시만요.
네.
두려움 속에 사느니 맞서 싸우는 걸 택하리라.
뭐예요? 내가 모르겠다. <laughs> 뭐지 이거? 챔피언 누르면 딱 나오는 소리인데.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두려움 속에 사느니 맞서 싸우는 걸 택하리라.
힌트 드리겠습니다.
마이 아니에요.
이 챔피언은 주로 top에서 나와요.
Top이에요, top. Top에서 나온다. Top에서 나온다.
예. 아, 쉔 아니고.
쉔 아닙니다. 유진님한테만 제가 정답을 보여드릴게요.
아, 예. 와. 오. 힌트요. 힌트 이거는 저희 이제 도란 선수가 T1에 오고 이 챔피언으로 한번 맛있게 살아간 적이 있어요. 그 매드무비가 한번 된 적이 있습니다.
효원 강영.
예. 아, 그 사태 정답. 사막, 아, 낙타 탔는데 냄새가 좀 심했어요. 예, 이게 낙타 그 냄새 너무 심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낙타랑 같이 사진을 찍는데 그러면 안 되지만 이게 또 낙타 눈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입 가리고 있고. 근데 이게 또 내가 너무 쓰레기 같아. 미안하지만 재밌어. 아니 너무 그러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것도 보고, 그래서 낙타 타는 거는 또 이제 제가 여기 언제 와보겠어요. 죽을 때까지 여기는 이런 일이 있는 게 아니면 안 오니까.
네, 그럼 저희 이제 단체 사진 찍.
네. 아, 네네.
T1 하나 둘 셋!
이제 현장에 와주신 T1 슈퍼팬분들과 팬미팅을 마쳤고요. 저희는 이제 저희 치지직 그 이제 관계자분들과 다주 누나랑 저녁 식사가 있어가지고 밥 먹고 3일차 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clears throat> 확실히 이렇게 운타라 이렇게 해주시니까 또 이게 기분이 좋아지네. 예, 팬분들 너무 재밌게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마지막에 좀 질문 같은 거 좀 더 하고 싶었는데 너무 일찍 끝나서 좀 아쉬웠습니다. 아, 이거 슈퍼스타 된 기분인데요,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일단 밥 먹으러 가볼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오늘 이제 사우디에서 4일차 T1 대 G2 그리고 젠지 대 AL 두 팀의 경기가 있는데 물론 너무 아쉽지만 또 홈그라운드 경기도 있으니까 3, 4위전도 마무리 잘 하고 한국 가서 이제 또 리그 준비해야 돼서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4일차 일과 끝내고 새벽 4시에 비행기 타고 이제 바로 한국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4일차 야무지게 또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 도착했습니다. 자, 4일차 EWC 현장 왔습니다. 오셨네요. 어제 팬미팅 하셔도. <laughs> 와, 고맙습니다. 반갑다, 반갑다. 화이팅! 아, t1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반갑네. 어제 이제, 예, 어제 그 저희 슈퍼 팬분들 팬미팅 하셨던데 오셨던 분들이에요, 다.
귀여워.
아티?
애 같아.
아티 키워. 근데 나중에 얘 애 같죠? 엄청 크게 나올 수 있어요. 사람 탈처럼.
그치, 그 젠낭이처럼 빨간 양.
젠낭이처럼.
얘도
빨간 약?
네.
아티야 무럭무럭 크렴. 나중에 내 생각에 홍그 때 그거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티 대왕 버전 해가지고 인형탈 쓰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이거 하면은 진짜 귀엽겠다. 아, 예, 예. Thank you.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예.
네, 치지직 리포터인데요.
네.
현장에서 지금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해외 사람들까지, 심지어 중동 막 아랍 사람들까지 사진을 찍자고 하는데 어떠신가요?
예. 아, 예. 예. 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죠?
예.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요. 그리고 원래 이럴 때 말 잘해야 되잖아요.
응. 예.
좀 자만하지 않고 열심히 하되, 아, 열심히 살았구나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이게 T1을 아시니까 저를 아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아까 여기 사우디 현지인 분께서 저한테 이렇게 t1 티모 또 하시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새로웠어요.
네.
그래서 저 좀 먹히긴 하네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티모에 전진하는.
예. 예, 밖에 좀 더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일부러 티모 모자 쓰고. 자, EWC 이렇게 마지막 경기까지 봤는데 젠지가 우승을 했습니다. 젠지 우승 축하하고, 예, 고생했습니다 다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이렇게 끝났네요. 네, 공식 일정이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저는 회식하고 좀 짐 좀 정리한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예. 아레나 티모, 예, 모모, 티모, 바이바이.
Timo as such. Timo mo mo bye bye.
월클모.
모모모 모모.
월클모, 월클모.
깜짝 놀랐네. 이건 저도 놀랐어요.
진짜
이해하셨나요?
<laughs> 저 이해 아예 못했는데.
월클이다.
예.
너 top하고 뭐 방송하는 게 재밌고 뭐 다른 top player한테 좋고 뭐 아레나
예. 아, 뭐 좋다.
마마마.
한 것도 봤고 뭐
마모.
마마마.
좋았다 뭐 그런 거였죠. 예.
Thank you. 아, 고맙습니다. 또
마마마.
월클모 소감 어때요?
소감이요? 아, 이제 뭐 이렇게 또 알아봐 주시니까 기분은 좋네요. 네.
놀랍게도 여러분, 오늘 이게 끝이 아니라 점심이나 아침에도 이런 게 많았다는 거.
아, 이게 해외에서 인기가 많네. 이게 해외에서 먹히네. 내가 괜찮네 좀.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한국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한국 가지야.
이제 사우디 일정 마무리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좋은 경험했고요. 그리고 중동 와서 잊지 못할 추억 많이 만들었고, 그리고 또 제 개인적으로 뭐 일 때문에 오긴 왔지만 관광도 하고 경기도 보고 브이로그도 찍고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또 이렇게 치지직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저는 그러면 한국 가서 치지직 제 개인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안녕.